어, 하나, 둘, 셋. 와, 출발. 재밌겠다. 아, 앞에 문이 있어요. 여기 입구예요, 사파리. 자, 우리 제일 먼저 만날 동물은 하얀색 호랑이에요, 백호. 너 자는 거니 죽은 거니? 일어나봐. 호랑아, 호랑아, 그만 자고 일어나 이 못생긴 호랑아. 우리가 너 보려고 얼마나 멀리서 왔는데. 자, 호랑이가 높은 곳을 좋아하고요. 높은 곳에 올라가면 저 멀리 먹잇감이나 적을 아주 빨리 파악할 수 있다고. 어, 그래서 올라간다고 배웠는데 잠만 자요. 잘못 배웠어요. 자, 바닥에 있는 친구가 유일한 남자 백호예요. 이름은 칸. 옛날에 싸움을 되게 잘해가지고 여기 대장도 했었는데 지금은 나이가 많아서 그냥 돌 위에 올라가 있는 게 전부예요. 머리가 젊은 친구들이라 따로 저렇게 살고 있고요. 이제 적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적응이 다 끝나면 이제 넓은 사파리 세계로 나와서 형들한테 얻어맞을 거예요. 아프리카가 더운 지역인데 사자가 잘 사는 이유는 용인에서 태어났기 때문. 사자 만나기 전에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면 사자의 영원한 숙적이 있는데 저 동물이 어떤 동물일까요? 하이에나 두 마리. 라이온킹에 나오죠? 하이에나. 네, 얘네가 그 하이에나요. 못생긴 하이에나. 아, 원래 무리 생활을 하고요. 특이하게도 무리 중에 대장이 암컷이에요. 엄마가 대장이에요. 엄마가 힘도 세고요. 엄마가 크기도 더 커요. 엄마는 어딜 가나 다 대장이니까 엄마 말 잘 들어요. 여러분 알았죠? 엄마 말 안 들으면 오늘이 마지막 에버랜드래요. 더 이상 안 올 거래요. 자, 사자는 남자 여자 구별이 굉장히 쉬워요. 세상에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요. 머리에 털이 있으면 남자고 없으면 여자예요. 자, 왼쪽에 머리에 이렇게 털이 많아요. 그럼 남자일까 여자일까? 남자. 아, 사자야 여기 좀 봐봐. 사자야. 에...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들이라 열 마리에서 많게는 스무 마리 정도 집단으로 생활을 하고요. 하루에 열여섯 시간 이상 잠을 자는 잠꾸러기예요. 아, 이렇게 많은 잠을 자도 사자를 괴롭히는 동물이 없어서 편안하게 잠만 잘 수가 있고요. 잠자다가 배가 고프면 일어나서 이제 사냥을 해요. 근데 우리 에버랜드에서는 밥을 계속 주니까 계속 자요. 악순환이에요, 악순환. 여기는 다른 호랑이들에 비해 조금 작지만 얘네가 앉은 자리에서 점프를 하면 삼 미터나 뛸 수가 있대요. 근데 여태까지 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 뛰는지 안 뛰는지 몰라요. 안녕 호랑아. 왼쪽에도 호랑이, 오른쪽에도 호랑이, 얘가 호랑이, 쟤가 호랑이, 둘 다 호랑이. 그리고 호랑이의 검은색 줄무늬가 사람들의 지문처럼 다 다른 모양이에요, 줄무늬가. 그래서 우리 사육사분들도 이 줄무늬를 보고 누가 누군지 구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여러분들도 뭐가 다른지 비교해보시고 구별할 수 있으면 바로 사육사 하시면 돼요. 내가 그걸 못해요, 얘네. 다 똑같이 생겨서 이름도 있는데 이름을 아직도 못 부르고 있어요. 그냥 다 호랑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벵갈 호랑이 만나봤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건 시베리아 호랑이.
얘네가 이제 우리나라에 살았던 호랑이라 한국 호랑이, 백두산 호랑이라고 불리는 멋있고 잘생긴 친구들. 어, 팔뚝 보세요. 근육질이죠. 옛날 옛날에도 우리나라에도 호랑이가 이렇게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산에 올라갔는데 저렇게 호랑이가 걸어다니는 거야. 이제 호랑이가 이제 지금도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 우리 아빠가 산에 가자 말도 안 하고 산악회도 없어질 텐데. 네, 발을 보면 앞발이 뒷발보다 크고요. 저 남자 호랑이들 같은 경우에는 저 앞발로 순간적으로 내려치는 힘이 최대 일 톤까지 나간대요. 살인 펀치가 되는 거예요. 살인 펀치. 근데 왼쪽에 저 백호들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쟤네 이제 때려봤자 그냥 냥냥 펀치가 되는 거고. 엄청 큰 짹짹이 만나볼게요. 엄청 큰 짹짹이. 오른쪽에 보면 독수리하고 부엉이 있어요. 자, 요 땅바닥에 있는 게 독수리고, 어, 부엉이가 저기 나무 어딘가에 한 몸처럼 붙어 있어요. 어, 찾았어요? 부엉이? 독수리 찾았니 얘들아? 아직 못 찾았어? 왜 못 찾았어? 찾았어요? 독수리 몇 마리 있어요? 두 마리인데 왜 한 마리라 그러는 거야? 됐어, 또 타. 자, 우리 곰들 만날 건데 이제 사파리에서 예전처럼 곰들에게 이제 간식을 주진 않고요. 어, 호랑이랑 사자들처럼 곰들도 그냥 자기네들끼리 놀고 있는 자연스러운 모습을 관람할 거예요. 네, 이제 얘네가 똑똑해가지고 건방 안 주는 거 알고 일어서지도 않아요. 그냥 호랑이 사자랑 똑같아졌어요. 어, 여러 가지 종류의 곰들이 있지만 우리 에버랜드에 있는 곰들은 불곰이고요. 불곰. 사월에서 유월 중순 짝짓기를 해서 일, 이월에 아기 곰을 낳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모든 곰들이 다 겨울에 태어나요. 주로 활동하는 시기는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이고, 저 왼쪽에 우리 곰들의 목욕탕이에요. 곰탕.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렇게 맨날 물속에서 놀고 있어요. 다 자란 곰들은 한 사백에서 오백 킬로그램까지 자라고요. 얘네는 다 남자 곰이에요. 여자 곰들은 집에 있어요. 네. 자, 이번에 오른쪽에 저 작은 애들이 있어요. 한국곰 반달 가슴곰이고요. 천연기념물 삼백이십구. 크기는 작은데 저게 다 큰 어른 곰이래요. 반달 가슴곰. 제가 반달이고 제가 곰이야. 반달 가슴곰. 반달 가슴곰. 저 왼쪽에 저기 사람처럼 앉아있는 곰도 있고요. 아, 저거 찍어서 저런 거 찍어서 카톡 프사 바꾸시면 돼요.
자, 오른쪽에 보이는 게 우리 금발 미남 포세이돈. 왕년에 가장 잘생겼었는데 머리를 한번 자르니까 못생겨졌어요. 자, 왼쪽에 우리 잠수하는 곰 있죠? 잠수하는 곰. 야, 여러분 잠수했어요. 깜짝 놀랐다. 잠수 잘한다. 한 번 더 해봐. 보글보글보글. 어. 자, 우리 귀여운 곰들을 끝으로 사파리 여행은 여기서 끝이 났고요. 남은 시간도 우리 에버랜드에서 좋은 추억, 예쁜 사진 많이 남기고 가시기 바랄게요.